자, 여러분들 이번에는 증명의탑 34층을 할 건데요. 원래는 여기부터는 세피로트로 쭉 밀려고 했어요. 그런데 세피로트로 34층 순수 스펙으로 못 깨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몇 주간 고민을 많이 했는데 증명의탑 36층 이상이 출시가 돼버렸네. 아, 증명의탑 36층부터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고 나도 좀 욕심이 나기도 하고, 소문으로는 36층부터는 세피로트의 효율이 다시 좋아진대. 아, 세피로트가 31층부터 35층까지 효율이 별로거든요. 진짜 개별로거든. 그래가지고 고민을 해보고 유튜브 커뮤니티에도 좀 올려봤는데 압도적으로 세피로 하자가 높으면 세피로 하려 했는데 압도적인 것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다른 캐로 35층까지 깨고 36층부터는 다시 세피로 하려고요. 아, 이게 36층 이후가 안 나왔다면 모를까? 아, 그래도 세피로 하는 게 낭만이잖아. 근데 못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제 두 번째 낭만캐, 라테일의 낭만 말고 나의 두 번째, 제가 두 번째로 좋아하는 검성으로 갈 겁니다. 가자. 아, 다시 말하자면 세피는 스펙 부족으로 못 깼습니다. 당연하게도 검성 부캐보다 세피 본캐가 스펙이 더 높겠죠? 루너드, 방어구 스킬 레벨 등등. 아, 그리고 여기 몹들 몰기 쉬워요. 잘 떨어지는 친구들이거든. 공중몹만 조심하면 돼. 아, 근데 검성도 증탑에서 효율이 좋은 편은 아닙니다. 중간에서 좀 아래? 중간 정도? 그 정도 해. 칼롬 쓸 거야. 좀 이따 쓸 걸 그랬나? 아, 상관없어, 상관없어. 공중몹 말고 지상몹은 쉬운 편이에요. 몰기도 쉽고 상대하기도 쉽고. 뭐야? 왜 안 열려? 아, 공중몹 어그로 풀렸었구나. 아, 상관없어요. 이래도 깨요. 애초에 여태까지 증탑에서 계속 막힌 이유가 세피로트 카운터 때문이 커가지고. 이래도 게임.
망? 아니, 안 망했어. 보면 알아, 안 망했다는 거. 다 내려왔지? 여기선 칼룸 못 써. 칼룸 다음 맵에 써야 돼요. 아, 맞다. 그리고 콜라 안 올렸다. 내려오시고. 자, 다음 맵. 다 떨궜지? 울면서 때려. 지금 칼룸? 아, 지금도 쓸 필요가 없었네? 이 사이클 하니까 쉽네.
진짜 칼룸을 쓸 필요가 없었잖아. 자, 다음에 자, 실수해도 4분 51초 만에 보스. 이거 안 아파요. 얜 통상 패턴들이 전체적으로 아픈 편이에요. 그것들만 주력으로 조심하면 돼. 이거 스턴. 여기서 때리면 돼. 1분에 10줄씩 까면 되겠죠? 50초에 10줄 깠으니 가능? 그치 그치. 여유롭게 깨요. 참고로 저 기둥 맞으면 틱당 1000만입니다. 32층 스펙이요. 대략적으로 에메랄디아 20분대 중반 찍어야 된다고 생각하세요. 5단계. 후반일 때도 깰 수 있어. 직업에 따라서는. 33층이요? 33층은 20분대 초반이라고 생각하긴 하는데 직업마다 다르긴 할 거예요. 윈디아 25분인데 딜이 모자른 것 같은데 빌드 문제냐고? 한참 모자르다고 느끼는 거면 빌드 문제가 맞아요. 32층 빌드 중요하거든. 전맵에서 실수했는데도 널널하죠?
선물 좀 아낄까 여기부터? 35층도 해야 되니까. 이걸 다른 말로 하면 성물 2개 안 쓰고도 깬다는 소리지? 성물 2개 안 쓰고 첫맵 실수해도 당연하게도 깬다. 그냥 보여주려고 오셨구만. 시간 뒤로 땡겨. 끝. 널널하죠? 35층 일단 탐색전 한 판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빌드대로 본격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실수했다. 근데 이 정도라면 클리어각은 확실히 보이겠다. 이런 샹!